네, 5km 6분 12초.
총 20.
마라톤 TV 유튜브 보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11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바탕물이 상당히 많이.
10km 5분 52초.
구름이 아주 그래가지고 공작이 이렇게
조홍래 회장님 유튜브 마라톤.
무안 공항 근방에서 출발해서 지금 함평에 도착했습니다. 함평은 나비 축제로 유명하고 장어로 유명하다는데 함평
14km 5분 59초. 1km만 더 뛰어보겠습니다.
딱 불고 들어가면 식물 보면은 기분이 좋아요.
지금 여전히 소주 선양 회장님
이 태양광 뛰다 보니까 서해가 이렇게
전국 일주 유튜브를 보면서 뛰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런 거 보면서 뛰면 힘이 납니다.
아니 좀 탄소를 많이 좀 소리십니다.
15km 6분 8초.
정도권이 구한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고창 다 뛰어다닙니다. 새들이 아주 많이 모여있네.
15.02 1시간 28분 51초 5분 54초 페이스 1493kcal.
79일차 뛴다고 또 이 아침에 새들이 아주 뭐 반겨준다. 지상 나온 것 같아요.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부안 해변을 뛰면서 사실이 불러봤더니만 엄청나게 풍광이 좋네. <laughs>